웰컴 백투 아워 채널 더 스페이스 웨어 카러버즈 테크놀러지 팬즈 앤드 디자인 엔투시아스트 게더 투 익스플로 더 넥스트 빅딩인더 오토모티브 월드 이프 유리 패셔네이트 어바웃 디스커버링 와 넷스 뉴 앤드 와 넷스 커밍 유리 인더 라이트 플레이스 돈티 포게트 서브스크라이브 소유 네버 미스 아워 딥 다이브스 인투 더 카즈데그 셰이프 더 퓨처 오브 드라이빙 투데이 위윌비 루킹 앳더2026수바루 어센트 더 뉴에스 버전 오브 수바로 S 플래그십 3 로우 SUV, 실스 27 인트로덕션, 더 센트 하스 빅노운 AS, 더 브랜드 S 라지스트 앤드 모스트 패밀리 프렌들리 비이크, 버디 2026 수바로 이즈 테이킹 띵저 어베이 노치, 디스 모델 이젠티 저스트 어바웃 스페이스 앤드 프랙티컬티 애니모, 이 넷스 어바웃 퍼싱 러그드 수바로 DNA 위드 모던 스타일링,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 엔드시리우스 이피션시 인프로브먼츠 뎃메이크잇 스탠드아웃 인레이 크라우디드 SUV 마켓 프론더 아웃사이드 더2026 어센트 이즈 볼드 앤드 코맨딩 수바루 하스 기븐 이 샤퍼 라인즈 A 와이더 스탠스 앤드 A 모어 에어로다이나믹 프로파일 뎃 인프로브스 보스 룩스 앤드 퍼포먼스 더 프론트 앤드 피처스 에이 매시브 헥세거널 그릴 피니시드인 글로즈 블랙 위드 인트리케이트 디테일링. 플랭크드 바이 슬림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 데 스트레치 아우더드 보에이 프트리스틱 어피어런스 더바디 이즈 무스큘라 엘리파인드 위드 스컬프티드 펜더스 앤드 에이 루플라인드 밸런스즈 슬리크니스 위드 프랙티컬티 어라운드 백 컨티뉴어스 LED 테일라이츠 기브이 네일 프리미엄 앤드 모던 엣지 와일더 스바루 로고 앤드 어센트 베징시트 프라우 들리 앳더 센터. 스카이 블루 엔드펄 화이트 알 아몽 더뉴 스탠다우 페인트 옵션즈 데드 하이라이트 더 비클 에스 컨투어즈 인 디프런트 라이팅 컨디션즈 스텝 인사이드 엔드더2026 어센트 웰컴즈 유이드 에이 캐빙디테즈 보스 스페시어스 엔드 하이 테크 스바루 하스 컴플리트리 업그레이드드 더 인테리어 매터리얼즈 오퍼링 소프트 터치 서피시즈 리얼 스티칭 앤드 일 초이스 오브 레더 트림스 인 멀티플 브스 에더 센터 오브이 돌이즈 에이 메시브 디지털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싱레슬리 인티그레이티드 위드더 데시보드, 디스 시스템 서포츠 와이어리스 애플카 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앤드 이븐 오버더 에어 업데이트 투키, 매브리띵 프레쉬, 드라이버즈겟 에이플 디지털 인스트로먼트 클러스터 데켄비, 커스터 마이즈드 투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하이브리드 파워 플로우, 오어 클래식 아날로그 스타일 게이지스, 앰비언트 라이팅 런즈 서브틀리 어크로스 더 캐빈 글로잉 소프틀리 잉 블루 오어 커스텀 이자블 컬러즈 디펜딩 온 유어 프레퍼런스 더 시팅 어레인지먼트 메이크스 더 어센트 원 오브 더 모스트 버저틸스브 인 이츠 클래스 위드 쓰리 로우스 오브 시츠 이 컴포터블리 키리스 업투 에이트 패슨거스 와일 캡틸 에스 체어스 인더 세컨드 로우 알 어베일러블 포 도즈 호언트 에이 모어 프리미엄 핏 스페이스 하스 빈 인프로브드 인 올로우스 위드 엑스트라 레그룸 앤드 클레버 스토리지 옵션즈 더 시치 댄셀브즈 피처 어거노믹 디자인스 히팅 벤틸레이션 앤드 이븐 메시지 펑션스 인 하이어 트림스 에이 파노라믹 글래스 루프 에지 투더 에어리 애트머스피어 필링 더 캐빈 위드 네추럴 라이트 듀링 더 데이 앤드 기빙 버스 오브 더 스타즈 앤 나이트 퍼포먼스 하스 얼소 테이큰 에이 리프포워드 더2026 수바루 어센트 인트로듀스 안 업데이티드 터보 차지드 엔진 페어드 위드 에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딜리버링 보스 파워 앤드 이피션시 드라이버즈 캔 익스펙트 스무스 엑셀레이션 모어 리스판시브 핸들링 앤드 인프로브드 퓨얼 에코노미 수바루 S 레전더리 시네트리칼 올휠 드라이브 시스템 컴즈 스탠다드 엔서링 스테빌리티 앤드 컴피던스 온올 타이프스 오브 터레인 웨더 유리 크루징 하이웨이즈 내비게이팅 시티 스트리츠 오어 헤딩 어빈 투더 마운틴즈, 안 업그레이드드 서스펜션 프로바이즈 A 모어 컴파터블 라이드, 와 Y 메인 테이닝 더 러그 드 케이 퍼 빌리티, 수바루 오너스 익스펙트, 세이프티 하스 오르에이즈 빈원 오브 수바루 S 스트롱 이스트 셀링 포인츠, 앤드더2026 어센트 컨티 뉴즈 데 트레디션 위드 안 입은 모어 어드밴스드 스위트 오브 피처스, 스바루 SI4의 -S -I 드라이버 어시스트 테크놀로지 이제 나오 인핸스드 있게 와이드 앵글 카메라스 앤드 모어 프리사이즈 센서스 키처스 인클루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레인 센터링 오토매틱 임얼전시 브레이킹 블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앤드리어 크로스 트래픽 알레 파킹 하스 빈 메이드 이즈어 위드 에이 360-D 이즈아 리이 카메라 시스템 앤드 오토메이티드 파킹 어시스트 레이킹 타이트 어번 스페이시스 레스 오브 에이 챌린지 원 오브 더 비기스트 인프로버먼츠 인 디스 뉴 어센트 이즈 이츠 포커스 온 커넥티비티 앤드 패밀리 컴비니언스 멀티플 USB C 차징 포츠 와이어리스 차징 패즈 앤드 리어 엔터테인먼트 옵션즈 키패슨거스 커넥티드 앤드 엔터테인드 스바루 has also introduced a smart voice assistant, allowing drivers to control navigation, climate, and even vehicle settings without taking their hands off the hill. The 2026 Ascent isn't just about daily practicality, it's also built for adventure. With improved ground clearance, rugged cladding, and enhanced towing capacity, This SUV is perfect for families who want toolboats, campus, or outdoor gear. Subaru S Reputation for durability and reliability and just that the ascent is ready for years of road trips, weekend adventures, and everything in between. Incomes of trims. Subaru is expected to offer a range of options. From AWEL Equipped Base Model to Luxury Focused Versions featuring Napalador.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즈 앤드 어드밴스드 드라이버 테크놀로지 디스민즈데어 S 한 어센트 포 에브리 카인드 오브 바이어 웨더 유 프라이아라타이즈 밸류 넉셔리오어 오프로드 케이퍼빌리티 더2026 스바루 어센트 리프리젠츠 모어 댄 저스트한 업그레이드 이 S A 스테이트먼트 오브 인텐트 프롬 스바루 이슈즈 데터 브랜드 이즈 시리우스 어바웃 콤바이닝 러그드 올터레인 DNA 위드 모던 디자인 앤드 커팅 엣지 테크놀로지 이데스한 SUV 빌트 포 패밀리즈 어드벤처어스 앤드 애니원 후원츠 더 리어셔런스 오브 스바루 S 세이프티 앤드 릴라이어빌리티 위드 더 컴포트 앤드 테크 오브 A 모던 플래그십 데텝스 어바워 딥 다이브 인투 더2026 스바루 어센트 와투 유싱크 어바웃 스바루 S 디렉션 위드 디스 SUV 더 제잇 스트라이크 더 라이트 밸런스 비트윈 러기드 네스 앤드 럭셔리 워드 유싱클 더 브랜드 쉬드 포커스 모어 온원 사이드 네더스 노우 유어 소치 인더 코멘츠 빌로우 앤드 네스 스타트에이 커버세이션 어바웃 하우 디스 어센트 피치 인투더 퓨처 오브 패밀리 스브디프유 인조이드 디스 비디오 앤드 원트 투키버브이드 더 레이티스테인더 오토모티브 월드 돈티 포게트 히트 더 라이크 버튼 서브스크라이브 and turn on notifications so you won't miss what's coming next. Thanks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in the next video.